오늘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좀 충격적인 내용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진양철 회장과 진도준을 죽이라고 사주한 진짜 범인이 누구인지 알아버린 것 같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해당 내용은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뇌피셜이만큼 본방송과는 다를 수 있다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재벌집 막내아들 11화로 가보겠습니다. 진도준은 우병준 실장을 시켜 진양철 회장의 교통사고를 계획한 일당들을 붙잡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대가로 받은 화조도 그림이 모현민 갤러리의 소장이었다는 것도 밝혀내죠. 이를 바탕으로 진도준은 진성준이 이번 일에 깊이 관련되어 있음을 진양철 회장에게 보고합니다. 그런데 12화 예고편을 보면 진성준이 범인치고는 여유가 넘칩니다. 마치 자신은 진범을 알고 있다는 것처럼 말이죠. 여기에다 순양 금융지주회사를 설립하는 데 찬성까지 한더라. 진양철 회장 쪽에서는 대놓고 그를 범인으로 지목할 수도 없는 입장입니다. 그렇다면 진성준은 누구의 부탁으로 모현민 갤러리에서 화조도 그림을 가져다가 주었을까요? 그동안 지방에서 오랜 근무를 한 탓에 갤러리 안에 어떤 그림이 있는지도 몰랐을 텐데 말입니다. 그렇다면 화조도 그림을 진성준에게 가져와 달라고 부탁한 사람은 평소에 동양화나 민화에 관심이 많고 작품 전시회에도 관심이 있는 인물이겠죠. 그뿐만 아니라 고가의 작품을 쉽게 취할 수 있는 재력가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럼 여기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지난 10화로 가보겠습니다. 진양철 며느리 손정래는 동서인 유진아가 자신에 대한 험담을 모현민에게 늘어놓자 한마디 합니다. 동서 팔자의 아들 없는 서름을 왜 우리 며느리에게 푸냐면서 말이죠. 그러자 유진아는 발끈하며 손정래에게 이런 말을 하죠. 와우, 이미 답이 나와 버렸네요. 손정래가 비록 복잡한 그림의 세계는 모르지만 일평생 방석 위의 동양화만큼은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건 말이죠. 참고로 방석 위의 동양화는 화투를 말하는 것인데요. 화투는 알다시피 각각의 패에 대부분 꽃과 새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범인들에게 준 그림은 꽃과 새가 그려진 동양화인 화조도였죠. 즉 모현민 갤러리에서 진성준에게 화조도 그림을 가져오라고 시킨 사람은 바로 손정래라는 것입니다. 참고로 손정래는 이날 동서 유진아가 까불자 커피를 그녀의 머리에 부어버리는 반전 모습을 보여줬죠. 그런데 손정래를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녀의 아버지가 명동 사채업자의 대부 손오천이라는 사실이죠. 특히 손오천은 1990년대 기준 전화 한 통으로 현금 3천억 원을 굴릴 수 있는 능력자로 알려졌는데요. 지난 7화에서 진양철 회장도 주영일 회장도 함부로 못하는 사람으로 알려져 놀라움을 줬었죠.
그런데 그런 대단한 아버지를 가지고 있는 손정래가 친정 식구들까지 끌어들여 땅 투기했다고 진양철 회장에게 크게 혼나고 말죠. 거기에다 하나뿐인 아들은 시아버지 명으로 지방으로 유배가 있고 남편 진영기는 진도준에게 순양을 통째로 빼앗기며 호구 취급당하게 생겼으니 가만히 앉아만 있을까요? 아마 손정래는 그 누구보다도 진도준과 진양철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강했을 것입니다. 즉 두 사람을 죽일 수만 있다면 친정 힘을 빌려서라도 마지막 발악을 했을 것입니다. 설사 나중에 진양철이 이 사실을 안다고 해도 절대 자신과 아버지를 건들 수 없다는 걸 알 테니까요. 이런 이유로 진성준은 그런 여유를 부렸던 것이죠. 그리고 손정래는 아무 일 없다는 듯 병원에서 시침이 뚝 떼고 지켜만 보고 있었던 것이고요. 만약 진양철 회장만 죽는다면 순양은 자기 남편과 아들의 것이 될 것이라고 믿었으니까요. 결국 이렇게 손정래가 예상치 못한 극의 빌런으로 등장하면서 재벌집 막내 아들은 또 한 번 큰 반전을 맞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의견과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꼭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